자, 우리 삼천당제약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늘 하루에 정규장도 마감을 했고요. 동시에 구월 사 주차의 주봉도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사 거래일째 강한 음봉으로 예, 엄청난 낙폭량을 보여줬는데, 어, 오늘 영상은 제가 시작부터 여러분들 요런 얘기 하나만 좀 드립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라시는 분들 있죠. 여기에 있는 분, 지금 파란불인 분들, 오늘 영상 내용은 무조건 꼭 끝까지 시청을 꼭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대놓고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 이십일만 원이라는 구간에다가 제가 지금 이렇게 줄을 이렇게 쫙 하고 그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난번에 여기 기준이랑 여기 기준이 지금 정확하게 지금 맞물려요. 제가 오늘 정규 장대 일부러 영상을 안 찍고 지금 이제 마감을 했죠. 여러분들 지금 세 시 오십육 분 지나고 있는데 오늘 종가 찍는 거 보고 자리에 앉은 거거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요런 식으로 지금 주가 빠질 때 우리가 사실 흑산병이라고 많이들 부르는데 지금 요런 와중에 삼천당제약에 뭔가 악재가 있느냐? 아니에요. 지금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주식 시장 자체가 지금 상승한 종목 수가 삼백 개 종목도 안 돼요. 그러니까 진짜 이천 개가 넘는, 이천백 개가 넘는 종목들이 지금 다 빠져버린 그냥 완전 새파란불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요런 식으로 빠져버리면 딱 봐도 그냥 다 빠져버렸는데 요런 와중에 삼천당제약이 어디까지 빠지느냐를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 구간이 딱 이십일만 원 구간 여기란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표시를 왜 해놓냐면 지금 첫 번째로 요겁니다. 거래 대금이 의미 있게 발생이 되면서 동시에 주가를 상승으로 견인을 시킨 거면 이게 뭐예요? 매수세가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게 언제부터 진행되느냐를 기준하는 걸로 봤을 때 기준봉이라고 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일단 못 받으신 분 제가 좀 설명부터 먼저 드리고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장대 양봉이랑 큰 거래대금이 같이 찍혔을 때를 기준봉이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트레이딩에 많이 사용이 되는데 정확하게 맞물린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핑크색 막대기가 지금 여기에 싹 꽂혔죠. 그러면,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힘을 받고 조금 더 갔었는데 쫙 하고 힘이 다 빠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올라오고 나서 돌파하고 나니까 딱 정확하게 이 구간에 거래대금 다시 한번 쏠렸죠, 여러분들. 근데 지금 요렇게 빠질 때 시장 다 같이 빠지죠. 그렇게 되면 다음 타점을 실제로 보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제가 요거 왜 이렇게까지 강조를 좀 많이 하냐면 제가 지난 구월 십육일 기준으로 한번 보내드렸었거든요. 구월 십육일. 이거 여러분들 제가 또 뭐 캡처해가지고 뭐 포토샵, 날짜 포토샵 했는데 이런 얘기 하실까봐 일부러 이렇게 움직이는 화면으로 영상 녹화 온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월 십육일 날 제가 이 비만이랑 바이오 쪽 같이 묶인 바이오 쪽은 이게 아무리 짧은 관점이어도 챙겨가는 게 좋다라고 해가지고 이 수급 자체를 좀 보고 진입을 했었던 게 삼천당 제약이에요. 이게 구월 십육일 기준으로 금투랑 연기금 순매수를 좀 봤었던 건데 구월 십육일 기준으로 이게 수급을 봐요. 구월 십육일 여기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수급 자체가 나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연기금도 생각보다 괜찮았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서 개미들이 조금 털려나가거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빠져나가게 되면 그 물량을 받아먹는 게 낫거든요. 그 물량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게 지난번에 이십일만 원입니다. 이십일만 원 여러분들 어디냐면 그게 여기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만 원. 이렇게 보시는, 다시 다시 보일게요. 여기 이십일만 원. 구월 십육일 여기에요, 여러분들. 구월 십육일 여, 여기에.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침에 개장하기 전에 모닝급등주로 보내드렸, 이거 참고로 돈 안 받고 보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일만 원에 일 차 매수하고 혹시 매수 못 하셨을까봐 이십이만 원 미만까지는 괜찮다라고 또 추가적으로 잡아놨었던 게 이십이만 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확하게 어디냐면 지금 딱 제가 체크를 해볼게요. 그게 정확하게 지금 딱 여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가능했어요. 구월 십육일 기준으로 이십이만 원 여기 사이에서 매수가 가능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잘 갔죠. 근데 제가 요거는 익절을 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요런 얘기를 하는 게 다음 타점을 한 번 정도는 다시 볼게요. 왜냐면은 이거 다시 매집 또 들어가야 돼요. 요런 식으로 많이 털리게 되면 이게 다음에 요런 식으로 이 구간까지 왔을 때 팍 이런 식으로 또 간단 말이에요. 왜냐면 거래대금이 또 몰리기 때문에, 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익절한 거 그냥 계좌 까고 말씀드릴게요. 이게 기간 기준으로 제가 지난 칠월부터 해서 트레이딩 다 트레이딩을 다 하고 있는데 제가 왜 이렇게 타율이 좋냐면, 삼천당제약 여기 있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타율이 왜 이렇게 좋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간 놈을 잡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적은 구간에서 막 이게 바닥 잡겠다고 노력 안 하고 이미 간 놈 안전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삼천당제약 오 주밖에 안 샀어요. 백오만 원. 이거 일별실현손익 보고 말씀드리면은 이게 백오만 원밖에 안 샀어요. 구월 이십이일 날 기준으로 백오, 이거를 익절했었잖아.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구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매도 체결한 게 이십칠만 원이죠. 여러분들 그게 어디냐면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이 여기에. 이거 여러분들 우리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 보내드릴 거예요. 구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이십칠만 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잡았죠. 요거 이런 식으로 같이 가가지고 만들어낸 수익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십팔 퍼센트. 이게 나쁘지 않아요. 이거 여러분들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트레이딩 내역까지 다 공개를 하고 있지만 요거 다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일부러 다 말씀을 좀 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지난번 칠월부터 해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지만 이거 다 이런 식으로 무료로 나가요, 여러분들. 지금 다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거거든요. 이게 다 이런 식으로 나갔던 거 이런 식으로 다 나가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거를 무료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번 마지막에 나갔었던 게 아무래도 구월 사 주차겠죠. 구월 오 주차 여러분들 어차피 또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번에 마지막에 나갔었던 삼천당제약 말고 다음 것도 어차피 가져가셔야 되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빈칸이죠, 여러분들. 다음 거는 무료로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제가 돈이라도 받으면 모르겠는데 어차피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삼천당제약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 저희 채널 구독을 하고 계시면 요것들도 꼭 필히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왜냐면 이제 주말이기 때문에 다음 주밖에 매집을 못합니다. 이제 삼 일부터 쭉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휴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때밖에 못해요. 이때 잠깐 매물 나오는 거는 무조건 챙겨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조금 강조를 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기준봉 매매 기법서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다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다 적어놨으니까 이것도 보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댓글창에다가 제가 조금 적어놨어요, 여러분들. 댓글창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이거 이렇게 요걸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 요런 식으로 이거 요렇게 이렇게 적어놨죠. 요거 하시면 돼요. 요거 밑에 거 이게 이제 문자 발송이 자동으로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 번호를 외우실 필요는 없고 스마트폰 기준이면은 요거 이제 딱 클릭하셨을 때 자동으로 문자 발송 되게끔 삼천당제약이라고 써가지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천당제약 써가지고 되게끔 세팅해놨으니까 요거 누르시면 되고, 어, 나는 컴퓨터에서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네이버폼 이거 둘 중에 하나만 하셔야 됩니다. 두 개 다 하시면 바로 삭제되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하셔야 된다는 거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 네이버 폼도 가능합니다. 네이버 폼 들어가시면 요거 나오니까 뭐 저희 채널 구독자인지 아닌지 여쭤봤거든요. 여기다가 삼천당제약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독 누르신 분들 요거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요거까지는 조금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이 삼천당제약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사실 공통적으로 실수 많이 하셨던 게, 우리가 이 삼천당제약이 이게 실적 추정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기대감으로 해가지고 많이 한 것 자체는 맞지만 뭐 재작년, 작년 기준으로 흑자는 아, 이게 적자는 아니라 하더라도 이게 올해 마감은 어떻게 될지, 내년, 내후년 마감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잖아요. 증권사에서 실적 컨센서스 추정치를 안 줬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실적주, 매집주 하나 정도는 가져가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실적주 관련해가지고 한 가지만 좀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드리는 게 뭐냐면, 얼마 전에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차트를 이렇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 얘가 이런 식으로 좀 우상향을 지금 잘 가져갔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실적주예요. 그러니까 이 지난해 마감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육천육백구십억으로 이런 식으로 발표 기준 이런 식으로 마감을 했는데, 올해 마감 수치 어때요, 여러분들? 올해 마감 수치, 그리고 내년 마감 수치, 내후년 마감 수치 이런 식으로 실적 예상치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발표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는 비어 있지만 올해 마감을 어떻게 할 건지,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지금 성장을 하죠. 내년 기준으로 성장하고 내후년 기준으로 일조 삼천억, 그러니까 거의 요거 기준으로 한 두 배까지도 지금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는 게 실제 증권사 컨센서스 예상 이 수치가 지금 나온 거라면 실적 수치가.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실적이 좋은 애들은 튼튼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잘 가져가는 게 뭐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뭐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얘도 지금 이렇게 보는, 보는 것처럼 뭐 오늘 좀 빠진다 하더라도 일단 실적 기반이 되다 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이런 식으로 성장을 좀 하죠. 그러니까 작년 마감 기준 얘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세 배까지도 지금 보내요, 여러분들. 지금 파마리서치, 뭐 엘아이지 넥스원 얘네들 같은 경우도 사실 뭐 마찬가지고, 삼양식품 이런 것들도 아시죠? 삼양식품. 그러니까 지금 다 이렇게 실적 좋은 애들은 이렇게 움직임 자체, 무빙 자체를 추세 자체를 위쪽으로 가져가요. 얘 같은 경우도 거의 한 두 배 이상까지 또 보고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예요. 이게 지금 실제 방금 전에 보셨던 건 다 열 배 이상으로 갔던 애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을 좀 드릴 종목은 어, 올해부터 사십일 배 성장을 예상하는 기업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작년 마감 기준으로 적자 마감을 했는데 올해 마감 기준으로 흑자 전환을 일단 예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기본적으로 좋은데, 내년 마감 같은 경우는 올해 마감 기준으로 예상 수치가 거의 한 다여섯 배 정도 지금 되죠. 방금 전에 다 보셨던 애들이 최소 곱하기 이, 곱하기 두세 배 정도 실적 추정치를 내후년으로 보고 있는 건데, 올해 기준으로 내후년 보시면 지금 천삼백구십이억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사십일 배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주가 자체가 지금 반영이 안 돼요. 아직까지도 박스권에서 머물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이번에 저도 같이 매집을 좀 하고 있다 보니까 매집주 대기해달라고 제가 얼마 전에 좀 적어놨었는데 지금 뭐 어제도 어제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마찬가지 이번 주 내내 지금 계속 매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할로 계속 들어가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이러고 있는 와중에 사십일 배에서 컨센서스를 육십팔 배로 상향을 했어요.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 구간 있죠, 여러분들. 이게 원래 전에 이랬거든요. 원래 전에 이랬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천삼백구십이억에서 이천칠백삼십억으로 컨센을 한 번 더 상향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육십팔 배거든요. 그러니까 실적 추정치가 이런 식으로 컨센이 수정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박스권 뚫고 올라가죠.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런 모습이었는데 이번 주 기준으로 박스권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뚫고 가도 여러분 저는 매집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차피 매집을 할 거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오픈을 못해요. 영상에서 오픈하면은 제가 사놓고 여러분들한테도 사라고 선행매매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나도 궁금하다, 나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건 제가 뭔가 설득을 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니까 요거에 대한 종목 정보까지도 받아가실 분들 같은 경우는 댓글창에 있는 네이버폼 링크 이용하셔가지고 뭐 문자에다가 적어주시거나 네이버폼 링크에 적어주시거나 둘 중 하나를 하셔가지고 말씀을 좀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단타 종목 정보 같은 것들도 원활하게 알려드리고 있지만 요런 식으로 요런 것들도 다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사주차 급등픽 육십팔 배 초대형 실적 매집주 싹 다 무료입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무료로 좀 받아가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리면서 영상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